오케이. 자, 반갑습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몬스터헌터월드. 갑자기 칠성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무기도 좀 교체했습니다. 폭리는 아이 왜 설쳐 이 녀석들. 지금 칠성을 해서 무기를 폭린용의 태도로 바꿨습니다. 그 기존의 무기와 하면 너무 쉽게 끝낼 것 같아서요. 뭐 아무튼 이번에는 리오레우스 칠성 아종인데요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번에 상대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. 어우, 가스토돈 잡는 중에 안 했네요. 근데 좀 멀리 있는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
Nope.
이런. 어우씨. 아, 참고로 방어구는 아직 리오레이아 셋입니다. 깨닫고 보니 그렇게 강한 방어구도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오, 조심.
Oh no.
아우씨.
Hello.
야, 잠깐만. 아, 나.
Get over here!
야, 이씨. 야, 자꾸 굴러 떨어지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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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 좀 패라.
Nope.
오우씨. 그나마 레이아 셋이어서 불 붙는 게 덜, 덜하니 망정이지? 오우.
갓빈!
오케이, 빨간색 충전.
아우, 아깝게 크게 큰 타격은 못 줬네요. 아우, 시끄러워.
Hello.
야, 뭐 했다고 벌써 노란색이야? 오오오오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야, 이씨.
Oh shit! Oh shit! 형은 죽지 않아.
환장하겠네. 아, 이게 아니지.
아, 내 눈!
오케이. 오케이. 나이스 히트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우, 씨, 빗나갔네. 저놈들한테 오고 거였네요. 아, 근데 폭리는 태도 내구도가 원래 이렇나요? 아니면 너무 적응되어서 그랬나요? 수비대 태도에. 오, 미친듯하게 쏴대는 거 조심. 아우, 아깝게 쓰리. 오케이, 꼬리 제거. 벌써 힘 빠진 거야? 아직 난 주-, 시작도 안 했는데는 아, 한 번 죽었긴 했지. 부활했으니 망정이지. 어딜 도망가. 오케이, 나이스 히트.
어우, 일단 튀어야 하나요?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아니면 튀어야 했네. 오케이, 삼 단계 충전.
Get over here!
아이고, 이번엔 얼굴쯤에 파괴되었을 것 같네요. 어우, 삘 받았다, 삘 받았다. 하긴 나가, 나 같아도 삘 받긴 했겠습니다.
Oh no.
야이씨. 오오, 조심, 조심. 야이! 이런. 어어. 큰일 난데. 고맙다, 고맙다, 양아. 오우. 다행, 다행히 회복했을 만큼. 예, 아이씨. 야, 그게 안 맞았네. 오, 잠시 후퇴. 오우, 드디어 명중. 이런. 어우. 그냥 보내줍시다. 저도 힘드니까.
You what? 잠시 후.
아, 모종의 전화가 와서 그 잠깐 여기에서 시작, 다시 시작해야 되네, 되겠네요. 오케이, nice, nice 타이밍.
Surprise, motherfucker.
오케이. 어우, 회복 좀 합시다. 오케이, nice. 이런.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어우, 씨, 왜 하필 거기로 피했냐? 오케이. 어우, 벌써 노란색이야? 아까 파괴했던 게 날개 부근이었나 봅니다. 생각해보니. 어우, 벌써 지친 것 같은데.
Surprise, motherfucker.
어, 일단 피해. 얘는 상대할 게 아니니까 피합시다. 아, 저기 있네요. 어, 사실 그 뭐냐, 대형 나무 폭탄이나 그 전기 충격 그 함정을 쓰고 싶긴 한데 굳이 그럴 이유는 없을 것 같네요.
Get over here!
아우, 이런. 오우, 회복 빨리 되었으니까 망정이지.
Nope.
이런.
어우, 딴 데 가네요. 어우, 어딜 가? 근데 어우, 멀리는 안 갔네요. 아, 잠시만, 회복약 안 썼네? 생각해보니. 아유, 별 수 없다. 그냥, 그냥 합시다. 이런. 일단 회복약 두 개로 멈추시다. 아우. 아, 고맙습니다.
Nope.
이런. 고맙다, 양아. 야이씨. 끝났다. 어우, 별로 타격 안 좋았는 것 같은데. 어우, 그래도 클리어했습니다. 제 실력이 그렇게 좋진 않나봐요. 어우, 턱 쪼가리 하도 왔네. 뭐 아무튼 이곳에서 몬스터헌터 월드 이번에는 리오레우스 아종을 사냥해봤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좀 쉽게 풀리진 않았어요. 뭐 쉽게 풀린 적이 있긴 하겠냐마는, 뭐 아무튼 이것으로 해서 이번 몬스터헌터 월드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전 이만. 어우, 몬스터 슬레이어.